우리는 양심이라는 말을 잘 씁니다. 자신의 이익에만 눈이 벌게서 다른 사람이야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상관없이 행동하는 사람을 보면 에그, 양심도 없지, 이런 말이 저절로 나오기도 합니다. 그럼 도대체 양심이란 것이 뭘까요? 그리고 양심이라는 기준이 모든 사람에게 다 똑같이 있는 걸까요? 양심이란 것을 찾아보니 어질양, 마음심, 선악을 판단하고 선을 명령하며 악을 물리치는 도덕의식이라고 써있더라고요. 선악을 판단한다? 이거 애매모호한데요. 선과 악이라는 것은 상황에 따라 장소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니까요. 그리고 각 종교나 나라, 동양, 서양, 남녀노소에 따라 또 달라지기도 해요.
에이, 그런 걸 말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 인간 마음에 저 밑바닥에 있는 고유의 마음, 그런 걸 말하고 있는 게 아닐까? 인간들 마음에 누구나 갖고 있는 그 선한 마음을 말하고 있는 거잖아. 우리 인간들 마음에는 누구나 똑같이 고유의 선한 마음이 있다고, 그걸 말하고 있는 거야, 양심이란 것이.
그럴까요? 우리 인간들 마음에 누구나 똑같이 누구나 고유하게 인간들 저 밑바닥에는 그런 양심을 갖고 있는 걸까요? 사실은 우리가 어릴 때부터 배워왔던 관습이나 도덕, 의식, 가르침에 의해서 우리가 이러면 되고 저러면 안 된다고 배워왔기 때문에 우리가 된다고 믿었던 건 선, 안 된다고 믿었던 건 악이라고 판단을 내리고 되는 거라고 그게 선이라고 배워서 익혔던 그 의식을 양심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그리고 그 도덕 의식, 그 기준이 사람마다 다를 수 있겠고요. 양심이란 것이 누구에게나 보편적으로 똑같이 갖고 있는 마음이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같은 일을 하고도 어떤 사람은 양심의 가책을 얻어서 괴로워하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전혀 그게 왜 양심의 가책을 받는 일인지조차 모르는 사람도 있거든요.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길거리에 오만 원권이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 그 돈을 얼른 주워서 쓸 것인가요? 아니면 그대로 놔둘 건가요? 아니면 주인을 찾아주기 위해 그 자리에 서 있을 건가요? 또 아니면 잃어버린 주인만 가져가세요 라고 적어서 그 옆에다가 돌멩이 위에 얹어놓을까요? 그 오만 원권을 주었다고 해서 양심의 가책을 받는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렇다고 그 오만 원권을 주워서 썼는데 양심의 가책을 받는 사람은 또 없다고 장담할 수 있나요? 저는 저희 엄마가 살아계셨을 적에 저희 집에 잠깐 오셨는데 택시 타고 가라고 몇만 원인가를 드리려고 하는데 버스 탄다고 안 받으시려고 하시길래 주머니 속에 넣어드렸어요. 그런데 저희 엄마가 그 돈이 아까워서 버스를 타고 집에 가시다가 그 돈을 길거리에서 잃어버리셨나 봐요. 그 몇만 원을 찾겠다고 버스 정류장에서 집까지 몇 번을 왔다 갔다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못 찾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아까워서 밤새 잠이 잘 안 오셨대요. 이십 년도 더 된 아주 오래된 얘기지만 저는 그 말씀이 아직도 가슴에 먹먹하게 남아있어요. 그때 이후로는 길에 어떤 돈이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줍지를 못하겠더라고요. 만약에 내가 주워서 그 돈을 썼다면 나는 엄청난 가슴에 마음의 찝찝함과 양심의 가책을 느끼겠죠. 그 돈이 초등학생이 몇 달간 모은 돈일 수도 있고 중학생이 한 달 동안 쓸 용돈을 받은 걸 수도 있잖아요.
난 그냥 떨어진 돈을 주워서 썼을 뿐이야. 주운 돈은 빨리 써야 된다고 하잖아. 그리고 내가 안 주워가면 딴 사람이 얼른 주워갈 거야. 그러기 전에 내가 주워서 쓰는 게 낫지.
물론 다른 사람이 주워갈 확률도 크겠죠. 하지만 주인이 주워갈 확률도 있잖아요. 그리고 우주의 법칙이 인연과보법인데 내가 쓰는 그깟 오만 원 때문에 다른 사람이 가슴 아파했다면 나는 그깟 오만 원 때문에 내게 다가올 악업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런 오만 원권 하나 지폐 한 장 떨어져 있는 것 가지고도 양심의 차이가 이렇게 큰데 또 다른 많은 것들은 얼마나 그 양심의 기준, 도덕 의식이 얼마나 큰 차이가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는 보통 양심이 있어야지 할 때 양심이란 것은 누구나 보편적 도덕 의식의 기준에 맞춰야 한다고, 그게 맞아야 한다고 생각하기 쉽잖아요. 그런데 이 보편적 도덕의식이라는 것이 각 나라별, 사회별, 각 지역별로, 심지어는 각 가정별로, 그 가정에서도 각 개인 개인별로 모두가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인간이 일으키는 가장 큰 재앙 중 하나가 전쟁일 겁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은 전쟁을 해서라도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말하는 분이 계시고요. 어떤 사람은 어떻게 해서라도 전쟁은 일으키지 않도록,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이렇게 말하는 분도 계시고요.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는 다른 나라 사람이야 죽어도 어쩔 수 없다, 우리의 희생도 내가 죽는 거 아니니까 좀 우리의 희생도 감수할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전쟁을 일으키는 건 아닐까요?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요. 전쟁 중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을 알고 계시죠? 성폭행부터 많은 인간 같지 않은 짐승도 하지 못할 많은 일들을 인간들이 벌이고 있다는 사실을요. 인간의 마음을 미화시켜서 생각하면 안 돼요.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고 내가 결정해야 해요. 인간의 밑바닥의 마음을 낱낱이 살펴봐야 한다고요. 우리 인간의 밑바닥의 마음에는 물론 성스럽고 착하고 나도 남도 위하는 마음도 갖고 있어요. 하지만 인간의 또 저 밑바닥의 마음에는 나만 좋으면 되고 남이야 어찌돼도 상관없는 그 이기적이고 악한 마음도 같이 존재한다고요. 그런데 그 악한 마음과 선한 마음을 어떻게 정하느냐는 모두가 자기 자신이 정하는 거예요. 물론 나라별로, 사회별로, 종교별로, 또 각 지역이나 각 가정의 관습별로 각기 다른 양심을 가지고 있을 수는 있어요. 그것을 내가 정한 것이 아니라 그냥 배우고 익혀져서 그것이 맞는 거다 라고 생각하고 그걸 양심이라고 생각하고 있을 수 있다니까요. 그리고 자기가 생각하는 그 양심의 기준을 또 다른 사람에게 적용시켜서 너는 그러면 되지 안 되지, 양심이 있느니 없느니 이렇게 말하고 있을 수도 있고요. 각 종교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부처님께서 양심을 가져라, 양심 있게 행동해라 이렇게 하시지 않고 아예 계율로 살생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라고 정해버리신 이유가 뭘까요? 기독교에서도 그렇잖아요. 십계명을 아예 정해버렸잖아요. 양심에 호소하는 것이 아니라 절대 십계명이라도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신 건 아닐까요? 지장경 제사 편 염부중생 업갚음에서는 일체중생이 해탈을 못하는 것은 성식이 정한 바가 없어서 악습으로 업을 맺고 선습으로 과를 맺나니 착하기도 하고 악하기도 한 경계에 따라서 태어난다 라는 말씀이 나와요. 이 성식이란 것이 뭘까요? 이 성식이 뭔데 우리는 정해야만 하는 걸까요? 저는 이것을 양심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이 양심을 정해야 한다고, 양심을 어디까지 내가 지켜야 할지 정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또 지장경 제십삼 편 총로인천품에서는 지장보살이여, 이 남연부재 중생들은 뜻과 성품이 정한 바가 없어서 악을 익히는 자가 많고 비록 착한 마음을 내어도 잠깐 사이에 곧 물러서며 만약 악한 인연을 만나면 생각 생각에 악이 더 늘게 되느니라. 성식이 정한 바가 없어서 뜻과 성품이 정한 바가 없어서 그래서 악을 익히는 자가 더 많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신 겁니다. 마음 저 밑바닥에 인간 보편적으로 갖고 있는 어떤 어진 마음이 모두 있어서 그걸 발현시키고 그렇게 되면 모든 사람이 좋아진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게 아니라고요. 오죽하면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고 상황 따라 지역 따라 그래도 되는 걸로 하도 생각하니까 절대 하지 말라는 계율까지 정해주셨잖아요. 왜 계율을 정해줬을까요? 그 계율을 지키지 않을 때 내가 엄청난 고통과 괴로움이 오기 때문에, 나 자신에게 찾아오기 때문에 그래서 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라고요. 우리는 모두가 각자가 스스로 하느님이자 창조주예요. 그래서 나의 양심도 나의 성식도 뜻과 성품마저도 내가 모두 정해야 해요. 그리고 그에 따른 모든 과보도 모두가 내가 받는 거예요. 우주의 법칙이 인연과보법이고 그것이 자연법칙이라고 좀 전에 바로 전에 영상에서 색즉시공 공즉시색으로 설명해 놓았어요.
선과 악을 어떻게 구분하나요? 선과 악이 없다는 분도 계시던데요. 옳고 그름도 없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던데요.
맞아요. 나는 선과 악을 잘 모르겠어요. 나는 착하게 했다고 했는데 혼날 때도 있고, 나는 나쁜 일을 했는데도 잘했다고 할 때도 있어서 선과 악을 잘 모르겠어요.
보통 우리는 양심의 기준조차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각 국가, 지역, 사회, 종교에 따라 선과 악의 기준이 막 바뀌기도 해요. 저는 그래서 선의 기준을 자리이타로 봅니다. 나도 좋고 다른 사람도 좋아야 해요. 나만 좋고 다른 사람이 안 좋게 되면 인과로 그것이 나에게도 안 좋은 결과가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나중에는 자해해타가 되는 거예요. 나도 나쁘고 다른 사람도 나빠지는 거죠. 그런데 나는 고생하고 힘들고 다른 사람만 좋다면 그것도 선이라고 볼 수 없어요. 우리 사회는 지배층에서 다른 사람에게 희생을 요구하는 사회예요. 전 세계의 역사를 보세요. 전부 다 지배층에서 일반적인 사람들을 전부 선동해서 자기들 욕심을 채우려고 눈알이 벌게 해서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걸 우리는 이용당하고 있고요. 물론 세종대왕처럼 훌륭하신 분들도 계시지만요. 저는 자리이타만이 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살행을 자리이타라고 하나 봅니다. 그 나머지 자리해타든 자해이타든 자해해타든 모두가 악이라고 생각하고요. 왜 부처님 보살님께서 복덕이 그렇게 많으실까요?
자리이타행을 하시기 때문이겠죠. 나도 좋고 남도 좋으니 그 인연과보도 결국 계속 돌아와서 나는 계속 좋아질 거니까요. 자리이타행을 양심으로 정하심은 어떠십니까?